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아, 충전기인데요. 음, 오십사 점 육 볼트 충전기입니다. 음, 지금 밑부분을 보게 되면 어떤 그 열에 의한 어떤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기 이전에 뻥방지를 이용을 해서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 껐고요. 아, 뻥방지를 했는데, 어, 다른 곳은 이상이 없고 여기 램프에 전혀 음, 어떤 전원이 없습니다. 전원이 없고, 자, 여기에 디씨 전원 일 번, 이 번이, 어, 전원인데 한 이십사 볼트 정도 네, 전압이 이렇게 걸리네요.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전원이 이십사 볼트 정도 걸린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 분명히 이, 이쪽 부분, 이쪽 부분에서는 일을 하고 있고, 어떤 이쪽 부분에서 피더블유엠이라든지 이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쪽으로 전압이 넘어오지를 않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전압이 넘어왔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 이 부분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다. 이 차 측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다. 음, 자, 여기를 지금 보게 되면 이게 탄 것인지 어, 뭐 어떤 것인지 한번 세척을 먼저 해 놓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세척을 해서 이 부품 상태들이 탄 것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으로 인해서 그런 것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전원을 방금 꽂았기 때문에 콘덴사들은 여기 대전압 콘덴사 있죠. 네. 방전을 시켜주고요. 이 부분도 방전을 해주고요. 어, 이 부분은 어떤 손상이 된 게 아니고 아마 초창기에 초기, 어, 그러니까 아, 이게 수리를 한번 했던 제품이네요. 음, 수리의 흔적이, 어, 남아 있습니다.
이제 수리를 하고 어떤 플럭스 그런 부분들이 깔끔하게 제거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예, 외관 점검을 쭉 하다가 보면, 자, 이 부분의 저항이 지금 심하게 탔습니다. 뭐 완전히 탄 것은 아닌 것 같은데 한번 그 부분부터 저항부터 빼내서 보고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항이 아주 심하게 탔습니다. 몇 옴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만큼 내리고 올리고, 이제 완전히 끊어져 버린 것 같습니다. 방금 이리저리 하면서 예, 오메가 당연히 출력 전압이 어, 전달이 안 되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갈색, 검정색, 백색, 갈색, 검정색, 백색, 그 다음에 금색으로 추정이 되고, 그리고 검정색, 음, 이렇게 추정이 되는데요. 한번 자, 버릴 건 버리고, 예, 이것만 교체를 해서 살아나면 아주 좋고요. 자, 리드선을 아예 맞게끔 잘라 버렸고요. 지금 이 부분도 한번 수리를 하신 흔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봐서는, 형태로 봐서는 쇼트키 다이오드입니다. 쇼트키 다이오드인데 지금 이쪽과 이쪽이 이어져 있으니까 플러스고 이쪽이 마이너스고, 네, 쇼트키 맞죠? 일단 뭐 교체를 했으니까 한번 다시 뻥방지 연결을 해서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불이 들어와야 됩니다. 일단 뻥방지 연결을 하고요.
자, 콘센트는 이렇게 연결을 하고 뻥방지 연결을 하고 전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원 들어오죠? 실제 전압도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인지, 아, 일 번, 이 번, 삼 번이네요. 그러면 일 번과 지금 현재 일 번과 이 번, 일 번과 일 번과 삼 번이 전원입니다. 일 번과 삼 번이 이렇게 전원이고, 네, 전압 잘 나오죠. 간단하게 이렇게 저항 하나 교체하는 것으로 인해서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